근데 있잖아, 내가 파스모를 하면서 원래는 꿈에 악몽, 귀신 나오는 악몽 있잖아.
응, 응.
그거 꾸면은 무서워서 도망만 갔거든, 여태까지? 근데 파스모를 시작하고는 꿈에서 뺑뺑이를 돌아.
맞죠.
진화했어. 이제 무력하게 당하는 악몽이 아니야. 이제 나도 갚아도. 이제 갑시다.
아,
사탕 먹어야지. 맥주 사탕 음주할게요. 어, 이거 왜 이렇게 생겼어, 사탕이. 어?
혹시 온도계 준 사람, 누구?
아무도 없어요.
나,
어, 있네.
네. 앞에다가 그냥 세팅할 거 다 버려놓을게.
네.
예. 지금 이 단계, 아직 시간 안 끝났구나. 어,
아, 여기 팔, 아니구나.
사교적용 안 했어? 지금 할 때 됐는데.
혹시 유령거울 사진 찍은 사람 없지? 내가 찍는다.
음, 유령이 못 만진 것 같아요, 문.
아씨, 이것도 복도인 것 같은데.
이 층 복도 아니면 일 층 복도?
이 층.
이 층.
아, 여기 어찌 재밌지, 엄마.
아, 근데 일 층 복도에 유령이 많이 돌아다닌다.
여기 복도가 사 도야.
이 층?
어, 칠 도, 사 도, 사 도, 칠 도,
어, 네, 네, 칠 도면은 조금 애매한데.
사 도, 칠 도 왔다 갔다 거려.
네?
깜짝이야, 씨.
알겠어요.
여기 말고 이쪽,
일 도, 삼 도.
어, 거기겠네, 거기네, 거기네.
응? 이쪽 키는, 여기는 전등이 없, 없는, 아,
여기, 여기가 차가운데?
아, 오브 봐야지, 참. 어디야, 이쪽이야?
몰라. 양, 이게 온도, 이게 위치가 애매해.
불 좀 끌게.
어, 여기 마이너스인데?
어, 서늘함이다.
어, 여기, 여기 마이너스인데?
아, 시, 실, 아, 실수로, 아, 아, 실수로 사진 찍었어. 아, 너무 아까워. 아.
아,
여기가 마이너스 일 도, 마이너스 삼 도.
아, 거기.
근데 십자가 어떻게 설치해야 되지?
지금 시간 일 분 삼십 초 남았습니다. 유레이가 양초를, 하- 그거, 그건가?
유레이는 소금 안 밟는 애 아니야?
이런 오질나게 걸어다니는디?
아, 레이스가 소금 안 밟는 거고, 유레이가, 어?
주파수 했어? 주파수.
아, 해야 돼. 그 양초 어두, 양초 해놓을게요.
어, 뭐야, 방금.
왜?
아니, 이상한 거 본 거 같아서.
환각이야.
그런 거 말하지 마. <laughs>
내 눈이 삐었나?
아, 소금 뿌렸, 뿌렸댔나, 소금? 잠깐만.
어, 뿌렸어.
아하.
어, 도트 눈으로 보인다.
어디 문 연 거지? 얘 문 열었는데 얘 닫았어.
파스 해봤어?
아니, 민서, 민서.
아?
아까 도트 캠으로 보였어?
얘 어디 열었는데 어디 만진 거야?
저기?
무슨지 뭔지 모르겠어. 어, 뭐야, 방금.
이벤트. Where are you? Are you here?
응? 나 뭐 찍으려고 그랬는데.
불 끄고 해야 돼, 잠깐만.
아, 맞다, 이거.
Are you here? 어.
불, 불 어떻게 꺼?
Are you here?
잠깐만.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here?
씨, 깜짝이야.
어디서 나는 소리야?
Are you here? Are you here? Are you young?
I'm old.
Are you here?
어, 이거 문이 열렸나?
아, 얘 대답 안 해.
얘들아, 왜 여기다가 물건을 던져놨지, 얘는?
유레이 아니면 온인데?
소금 밟았다고 했나?
아니, 지금 여기 소금을 안 밟고 저기 있는 소금을 밟았어.
아니, 얘 어디를, 어디를 돌아다니고 있는 거야?
나 저기 가서 해볼게.
야, 유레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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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언니, 아, 미안해.
온인 거 같은데?
어,
이렇게 조용.
우리 오브 없잖아. 오브 없으면 오니밖에 없는데?
그렇긴 한데, 이엠에프 오 단계가 안, 안 왔고, 안, 안 됐고.
어이씨. 그 이엠에프 오 단계는 보통 헌팅 때 많이 나오지 않나?
그렇지.
이벤트 때도 해주고 그냥 갑자기 냅다 오 단계야.
응. 근데 난 일단 언니 찍었어. 얘가 활동, 얘가
나도.
근데 방금, 방금 뭐 끄는 소리 누구니?
활동적이어서.
아, 그거 내가 캐비넷 닦는 소리.
야.
어, 껐다.
어, 껐어?
아니, 향초 껐어.
양초 아니야? 향초야?
아, 양초, 양초.
아, 양초?
나 내려가야지.
음,
하세요.
가자, 너. 언니밖에 없는 것 같은데?
나도.
증거 뭐였지? <clears throat>
증거가 그거 도트, 도트랑 서늘함이거든?
응. 근데 유레이도 엄청 활발한 유령이야.
그렇긴 해.
아, 쟤 또 껐다, 향초.
어. 근데 우리 오브가 안 보였, 아, 진짜.
오브 다시 보고 다닐까?
그럴까?
같이 갈 사람.
<laughs> 무섭다.
아, 무서워.
나도 무서워. 오케이. 오, 민서 먼저 앞에 가서 딱 있는 것 봐. 맞죠?
아, 뭐가?
어, 난데?
어? 아, 너네? 그런데? 미안.
야!
뭐 하려고 하는데?
오브 보려고.
아, 아.
갔다 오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가자, 우리 셋이 가자.
같이 가자.
셋이 가자.
나란히! 슝!
가자.
If you wanna pretty. 얘 방금 어디 문 열었어? 혹시 얘
나 안 열었는데?
모르겠어.
아니, 유령이 열었어, 방금.
어?
사진 찍어야겠다. 카메라.
아, 맞다. 나 오브 보고 있을게, 잠깐만. 이쪽은 내가 아까 봤을 때도 오브 없었는데. 일단 여기는 오브 없고.
뭔 소리야?
오브 없는디요?
됐어요?
뭐 던지는 소리 났는데? 뭐 손만 빼고 튀어나왔어.
너네 어딨니?
딸기.
왜 나만 집에 있어, 여기?
어.
빠바바바바.
오브가 없어요.
그냥 온이 찍을까?
아닌 것 같은데?
그냥 사진이 너무 없다.
녀석이 이걸 움직였어. 유령이 소금을 밟았어.
이래 조금 밟았어.
거리야 선택하고. 걸려 그냥.
네, 찍어 가자. 가자, 가자. 어, 유리이네?
말도 안 돼. 오브 어디서 그러면 오브 못 봤는데.
어이?
오, 없었다며.
오, 없는다며.
뭐야.
뭐야.
소금 많이 밟았는데?
아, 소금, 소금, 소금 밟는 애 게임해.
게임해.
매치 포인트.
포인트.
게임 하라고.
게임하라고.
어쩌라고.
어쩌라고.
게임 하라고.
<laughs> 게임하라고.
음. 아, 내가 민서보다 레벨 높다. 역시.
하하하.
뭐야?
처음에 민서가 제일 높았는데 어쩌다.
<laughs>
에이, 파스모, 파스모포비아에 미친 인간들.
어, 민서.
야, 네가 소홀해진 거야. 미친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어, 나, 잠깐만 방송 좀 켜고 올게.
어? 무, 무슨,
어, 민서 목소리 두 번 들려.
무슨 방송?
내 거 마우스 소리 꺼놔.
아, 그거 꺼놨는데?
잠깐만, 나 트위치 좀 켜고.
<gasps> 어머, 무슨 일이야, 갑자기?
어, 방송에?
아니, 방송 봐야 돼.
아, 봐야 돼?
아, 뭐야.
아, 보지 마. 우리랑 게임하는데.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너 지금 불륜?
나 불륜이래.
와, 불륜.
뭐라고?
우리를 두고 지금.
그러니까 지금,
아! 방송하는 거면은 내가 팔로우 하려고 그랬는데. <clears throat>
됐다.
아, 참.
민서는 친구 많이 사귀었니?
아니, 나도 망했어.
<laughs>
민서 나랑 같은 반이야.
아, 부럽다. 같은 반에 친구 한 명밖에 없어, 나. 저희 시작할까요?
<laughs> 네. 아, 귀여워.
고마워.
아까 말고 내 강아지.
하하. 하늘에서 본 남도.
어, 뭐야, 시작했네?
어, 티니핑이다! 아닌가? 티니핑인 줄 알았어. 아닌가? 맞나? 티니핑인가? 어, 티니핑이네. 어, 지긋지긋한 티니핑. 수아 최애 나오던 찾아보자. 바로핑! 아저핑! 바로핑! 캬쭈! 하츄핑! <clears throat> 바로 시작하도록 할까요?
아, 그래요.
가요. 아, 가요.
이엠에프 온도계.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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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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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온도계 내, 뭐야, 온도계 뺏겼어.
<laughs> 우리 미션 뭐지?
붕붕빵, 붕붕빵. 저는 손전등 카메라 캠코더 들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 손전등 가자.
잘 타요. 잘 타요. 개구쟁이 고마워.
뭐야, 집 여기야?
숨어 있어!
나 여기, 나 여기 하면 타이에 자주 걸리던데. 우리 할머니.
<laughs> 아, 난 저번에,
아, 나 손전등을 안 가지고 왔네?
저번에 친구랑 하는데 타이가 걸린 거야.
오.
근데 그때 딱 유령방에 있었는데, 어, 무슨 소리야. 유령방에 있었는데 친구가 튕겨가지고, 친구가 <laughs> 의도치 않게 유령방에 계속 있게 됐거든?
어,
타이가 다 늙어가지고.
어.
잠깐만, 이- 이거 대화, 대답 누구한테 하더라?
혼자 있는 사람.
아이씨, 이 자식 이래서,
혼자 있는 사람. 하나, 둘, 셋, 넷.
나 혼자 있는 사람이면은 주파수 안 해. 야, 우리, 우리 저조 아이템 아무것도 없네.
어디서 문 닫는 소리 님인가요?
그래?
음,
어, 문
가짠 줄.
위자보드도
열려있다, 여기.
어디에?
지하 오브 있어요.
알겠어요. 어디세요? 지하예요?
뭐야, 어딨어?
어, 지하에 오브 있고요. 일단, 어라, 뼈랑 소환진이다.
어, 소환진이야? 저도, 아, 씨, 너무 싫어.
소환진 찍고, 뼈 찍고, 뼈 먹고.
너 싫다 할까? 너 싫다 할까?
지켜보세요.
싫어.
우리 오브, 오브 있고 주파수 해보세요.
그 문에
어, 주파수 대답한다.
아, 대답, 알겠습니다.
나 책 설치해야지.
어,
엑소엑소, 와와. 와와.
Behind you. 뭔가 아주 아주 특장기.
음, 메어 요게 원령이네.
왜?
주파수랑 오브가 있으면은 그 세 개가 남아요.
아,
근데 조심해야 돼. Mimic은 주파수 있는데 오브가 그거거든. 특징.
음.
증거가 아니라 특징.
아, 메어? 메어 일단 체크해봐야겠다. 어머, 누가 이렇게 캠을 <laughs> 흔들흔들거리면서.
민서 셀프캠.
오케이.
저 혼자 들어가기 무서운데 민서님 거긴 잠깐만 계셔주실래요?
지금 몇 분 남음?
아, 진짜 왜 저러는 건지? 나 이해할 수 없다.
민서야 이거 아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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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아
이 분, 이 분 남았어요, 이 분.
어?
뒤돌아.
아, 이 분 남았대잖아.
안돼 안돼.
나 도트 갖고 와야 돼.
도트 갖고 왔어.
<laughs> 가자.
갖고 왔어?
나 소금 갖고 와야겠다.
향초랑.
우리 소환진 할까?
아니?
어머 무슨 소리야.
아, 그거 사진 찍고 그 숨으면 되지 않을까?
무서워서 안 돼.
이런 죽여버릴 거.
알겠어. 아, 왜 나한테 그럼?
막 살해 협박도 하고.
너무하네. 조금 실망해.
일단 십자가부터 빨리 깔아야겠다. 아 얘 왜 이래? 불 껐어. 아니네 불 켰네.
얘들아, 나 마우스가 이상해서 이거 이엠에프 좀 갖다 줄 사람?
미안하다. 아무도 없어요.
아, 네.
밖으로 빙봉.
매요? 진짜 매운가? 어, 그렇다기에는.
던졌네?
어머 writing 이거 보세요.
어, writing이다.
사진 찍을 사람? 카메라 거기 있어.
어,
카메라 없어.
어?
어, 진짜 매어네? 뭐야.
잠깐만, 지금 뭐, 뭐 있지? Writing 있고, 서늘함 없고, 주파수.
사진 찍었어 writing.
어, 매어야, 매어.
매어구나.
아, 나 찍었는데. 그, 저희 갈까요? 아니면은 진짜로 소환진 한번 할까요?
그럼 빼주세요, 소환진을.
나경이가 혼자서 소환진 한다고 하면 나는 찬성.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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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가자, 가자.
달려 달려.
슈.
아, 냄새. 뒤에 사람 있잖아요.
<laughs> 뭐라고, 엄마?
아, 괜찮아.
어?
어머 미안. 나 너무 너무 빨리 눌렀다.
어머,
정인데 뭐라고? 뭘 내고.
민서 했나?
고기나 먹자.
와우. 오브 보면서 다녀, 오브.
아니, 난 그 정도 수준까지 못 갔어.
그 정도 수준이 뭔데?
그래, 그럼 다현이가 하자.
나 이거 레오님한테 한테 배운 거야.
I fight it, I need. Oh, give it up, me, but give it up, me.
어, 맞다, 누.
응?
저기요?
누?
아, 다현아. 야, 죽었어.
나 김밥 먹고 있어서.
아, 김밥 먹고 있구나.
그만 먹어.
음, 마지막 꽁살이야, 이거.
알겠어.
우리 여기 앞쪽에다 던져놓자. 문 열지 마라. 아이씨.
어, 이미 열어.
올 때까지 기다려야지 뭐 하는 거야.
미안해.
뭔 소리야. 아이씨. 예의가 없어, 이. 아씨, 어두워.
근데 진짜 스프가 안 풀린 맛이 나는데?
아, 달리는 게 느려. 으.
<coughs>
아유, 맛있게 먹고 오셨습니까?
아우, 네, 맛있게 먹었어요.
어머, 어머.
거의 이거 내 뱃속에서 나는 소린데.
어? 유, 뭐야, 마법진이다.
어, 오.
Magical.
카메라 좀 이따 이쪽으로 갖고 와야 될 듯.
냉, 카메라 가겠습니다.
어, 저 카메라, <coughs> 저 카메라 있어요.
카메라 지하 갔다.
<clears throat>
카메라 있어요, 저.
민서님, 저 카메라 있다고요.
예? 예, 지하 가서 찍어주세요.
알았어.
어, 왜 저래?
누구한테 말한 거야?
너요, 너.
불만 있어?
으!
아니, 없어.
쟤 왜 저래? 쟤 왜 저?
아, 천둥 소리 미쳤나봐.
아, 나 방금 뭐 지지직거리면서 튀어가지고.
내 마음.
아, 이거 비 내리는 거, 씨, 이펙트 돌았나, 씨.
욕하지 맙시다.
야, 이거 날씨 같은 거 소리 못 줄이나?
안 될걸?
아, 망했네. 어허허.
엥? 아, 나쁜 놈 퓨즈 내렸어.
어, 여기 오 도다.
헐. 어, 어도야?
사 도, 육 도.
아주 그냥 나쁜 년.
어, 책 던졌네?
나, 어, 사고장요. 사교, 그거, 그거, 그거 찍, 그거 찍으면은
그래? 여기 어디냐면, 아니, 나 문 열어놨다.
난 이렇게 퓨즈 내리는 유령들이 제일
문 열어둔 데가 한두 곳이야?
이 층,
싫어.
이 층이야?
세 개.
이 층 딱 오면 보일겨. 어, 뼈다.
오케이.
골반뼈.
세고, 세고. 저 카메라 있어요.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내놔.
어딘데?
여기, 여기. 여기에, 여기가 귀신방.
어디라고?
여기. 아, 거기는 뼈.
아, 거기.
뼈 찍었어? Thank you.
내가 먹음. <laughs> 에헤, 맛있다.
Where are you?
아니, 근데 너 요즘 왜 이렇게 카톡을 안 봐?
Where are you?
아, 미안. 뭐 보냈어. <laughs> 나 지금 카톡, 나 작년 카톡도 아직 안 읽었어.
Where are you?
기다려봐. 이따가 읽을게.
뭐라고?
아, 미안. 불 나도 모르게.
Where, where are you?
아, 왜 문을 닫아.
How old are you?
좀.
Are you young? Are you, are you young?
I'm old.
애 대답, 애 대답 안 해.
싸가지 바가지.
문 열어놔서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누구에게 듣냐?
아, 맞다. 책 설치해야지.
아이템을 다 놨으니까 이런 거 갖고 와야겠다.
안녕하세요.
일 분 남, 일 분 남았어.
아, 맞다. 우리 십자가. 십자가를 안 챙겼네.
어머. 나 십자가 앞에 놓을게.
아니, 방,
난 카메라 들고 감.
방 너무 작아요.
우리 오늘 이거 몇 판 할 거야?
백판.
어, 개판?
개판이라고?
어?
어?
방금 다윤이가
어,
어, writing
개판이라지 않았어?
울린다, 울린다.
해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몇으로 올리고 있는 거야? 이 단계네. 어? 이거 깼다, 얘.
뭐, 멀게.
접시.
어, 화가 많이 났나 보네.
제 주파수 해줬어. 감사합니다.
음, 헐, 왜 나한테는 안 해줘?
<clears throat> 내가 좋아서.
십자가를 왜 바닥에 달았어?
나 인기 많은 스타일이거든. 주파수에다가,
주파수 측정기 하다가 ghost writing.
어머? 매어? 매어 추측해봅니다. 서늘함 아니었고, 손자국 없었고, 오브 없었고, 대오겐?
잠깐만. 고스트라이더 주파수.
아, writing 있었어?
굉장히, 어.
배우기는 조금 아닌 것 같아. 배우겐이면 또 나갈 거야.
아니야, 뺑뺑이 돌면 돼. 느리잖아.
아, 그렇긴 해.
Writing 있고. 대역엔이 뭐지?
아, 나도 모르게 냈다 튕겼네.
배우겐이 그 숨어도, 숨어도 무조건 쫓아오는 거.
아, 그냥 뒤져야지.
난 give it up now, give it up now.
어,
Fighting 해야지.
지금 몇 분 남았어?
Fighting.
끝났을걸?
보자, 파이팅
지금, 어, 끝났다.
방 불 끄고 와야 되는데 문 닫고.
해야지.
아니야, 괜찮아. 라라라라라라라라라. 남은 무언가를 찾았어.
다랑지 들어갈 사람.
이 소환 서클은 굉장히 위험해 보여.
분명히 소금을 밟았어. 아니, writing 찍었는데 소금 밟았어. 무슨 일이야. 나 소, 저거 writing.
어, 나 카메라 이상하게 설치해놨네?
Writing이나 찍으러 가야겠다.
분노.
나는 writing을 찍었는데
소금을. 아, writing 찍으러 가야지.
잠시만요. 향수 버리고요.
아야, fucking 야라.
못생겼다.
야, 저기 집 맞은편에, 여기서 집 맞은편 집 보면은 창문 초록색이야.
너도.
파란색인데?
넌 초록색인데.
아, 모르겠어.
어, 귀신 왜 갑자기 활발해?
따야.
Fucking 야라. 날 내가 퍽 이노웃게.
퍽이나 웃겨.
나 카톡에다 내가 연성 보내놨다?
이게 말로랄라이.
응.
Don't need a man. 절하겐 진덕서광.
맨.
싸가지 없는 스토리 무지왕당야.
가보자고. <laughs> 그거 왜 그렇게 걸어?
<laughs> 오리걸음이라고 하죠. 다 갖다 놨어, 그 십자가?
십자가 깔아놨어, 너.
어, 다 해놨어.
가자.
아니, 불을 다 꺼놓는 이 음침함 어디서 배운 거야?
매운가? 진짜로?
어.
야유하는 관객들, because of you are liar.
뭐야, 레 writing 뒤집어놨는데?
나갈스, 바갈스세요. 와, 글씨체 대박. 아, 이거 뭐야, 이거 사진 왜 연계야?
너, 내가 카톡에다가
응.
펴 together.
연성 보내놨었거든?
응.
나중에 봐.
일단 우리 향, 우리 라이터 안 가지고 갔어?
나만 있어, 라이터.
헐, 저 이기주의적인, 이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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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기, 이기.
<laughs> 이기주의적인.
이기적인.
오케이.
와, 이쁘다.
우리 이거 미션 다 망한 것 같아.
와, view 대박.
걔 밝지?
어, 완전 이쁜데?
너무너무 이뻐요.
음,
이거 오브가 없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오브 없겠죠, 없으면.
아니, 도트도 없고.
그럼 이엠에프 오 단계일 수도 있어.
응.
<clears throat>
레어가 오브 고정 준 건가?
이벤트, 동화양조, 동화양조.
어, 도트 뭐였다.
어? 있다, 도트 있다.
<clears throat>
끝났네. 어, 대역이.
대역엔이랑 타이엔데?
큰일 날 뻔했다.
사이는 왜 나와?
어? 서늘함 없었잖아, 우리.
우리 ghost writing 주파수 도트에서 데오겐.
아, 대역이 아니야.
우리 주파수 대답했어?
응.
어, 우리 미션 깰 거야?
아니?
<laughs> 가자.
하하, 하하, 가자.
어, 기지개.
기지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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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기지개 펴. 야.